라센 개피였는데. 잠깐만.
혼자서 할 수 있어. Go! 아이스크! 날아 죽어라! 넘어져라! Snowman! 컷!
야, 스킬 맞는데 견제 1도 없어.
Good! 눈 떠.
아니, 저거.
눈
라이센더 풀 콤보 맞는데 아무것도 안 돼.
저거 뭐야. 테니스 오길래 살짝 빠졌는데 조시가 맞았어, 이거.
아,
나이스 라센 출신.
지켜야죠. 아.
울지 않아.
뭐가 공이고 뭐가 방이냐.
케니스 방. 라센은 모르겠어. 공인지 방인지. 공 같긴 해.
아이스크! 아이스크! 발사!
케니스야.
아,
첫눈을 내려줄게. Go! 아이스크! Snowman! 핫! 넘어져라! 아이스크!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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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 필요 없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핫! 핫! Snowman! 핫! Go! 핫! 어쩔 수 없었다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넘어져라! 발사! 아이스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넘어져라!
라센 방이네. 일장방.
아이스크! Go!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이게 안 간다고? 안 넘어간다고?
저 딜러 블록이야.
나 집 지키러 간다.
딜러 회피기 빠졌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씨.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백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죽었다, 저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 왜 내려갔어?
창진 진정해! 창진 진정해!
루시가 이상하게 와서 죽었네.
이거 하면 세 판이잖아 창진. 그거 갖고 힘내라고.
아, 또 맞았네.
아이고.
봄까진 끝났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여기 둘 다 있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 턴 trooper 턴을 걸긴 했다. Trooper 가자 이거.
아, 안 올라가시네 생각해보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평타
아깝다.
아깝다.
때문에 한 번 경직 걸렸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Good. 이게 뭐야?
어, 뭐야? 잠깐만, 나 빼야겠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눈 떠. 눈 뜨라고!
아, 이거 죽네. 아니 여기서 trooper 가자.
아군이 공격 중입니다.
Trooper. Trooper 가자. 센터 말고 trooper.
저, 이것 좀. 저, 이것 좀.
그리고 2번 타워 압박. 이쪽에 라스트 있었거든?
바이퍼가 있었거든.
수로 전지가 있는데 이렇게 가버리네.
그냥 빼버렸어.
슬슬 전지 끝나지 않냐?
필요 없어요.
아, 바이퍼 튀는 거 뭔데? 바이퍼 튀는 거.
아, 씨.
아, 솔라가 없으니까, 씨. 너무 힘들어.
아, 뭐야.
이거 안 먹니? 빨간 집? 그냥 버렸네.
이러고 있을까봐.
방스럽.
방어.
이리로 와요.
아, 진짜 그냥 아,
아, 씨발. 살긴 살았는데 나 한 대 맞으면 죽어.
내가 스킬이 없다 지금.
그래, 죽은 거.
나이스. 눈 떠. 눈 뜨라고.
아, 씨발. 아.
나는
왜 이렇게 자꾸 반응이 늦지?
아, 미친.
아우, 나 이 판 막판 해야겠다.
아, 나로 게임 존나 하기 싫다. 야, 편하 가야겠다.
왜 계속 가는 거야, 밀어줬는데.
오늘따라 텐션이 극하강하는 기묘한 파티.
혼자서 할 수 있어.
응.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응.
아, 분열창 정말 뺐겠다. 많아. 사거리도 짧아가지고.
괜찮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는 거 맞아?
빼, 빼, 빼. 뺄 거면 빼. 근데 이쪽은 와. 아이고, 저 빠졌네.
아니 시체.
이거 뒤에, 뒤에, 뒤에!
Good. 눈 떠. 눈 뜨라고!
아이,
Good.
이번 빠졌.
눈 떠. 눈 뜨라고! 필요 없어요.
트루퍼 공격?
이거 까고 바로 수름 먹어야 되지 않니?
먹어야지.
아니, 한번 받으세요. 아니?
뭐야, 라이센스 떨어졌는데? 야, 지금 먹어야 돼. 라이센스 떨어졌어.
그거 떨어진 거 아니야?
발사한다.
아니, 우클릭으로 눌려다가 떨어지고 빨리 먹어야 돼.
아, 미친, 이걸 마지막에 나를 쏜단 말이야?
바람은 따라잡겠는데?
여기서 한 턴 지금 뽕 넣어도 되긴 하거든.
잘리면 안 돼.
필요 없어요.
나 어차피 한 턴 안 먹어서
아, 잠깐만.
와,
나 일단 안 맞았어. 야, 눈보라가 없다, 근데.
아무도 안 죽었으면 됐다.
공,
궁 못 빠졌지. 유성 빠졌고 유성 그라운드 제로 침묵
아, 아리온에 침묵 빠졌고. 근데 날씬도 그나마 있다.
케니스 뽕생기도 빼고 캔디 것도 빠졌어.
퍼니샷 빼고 다 빠지지 않았냐?
라센, 라센 빼고
나생도
라테 하나
다. 테니스도 빠졌고.
케니스 빠졌고
응.
우리 버프 끝났고.
여기, 여기.
아 이걸
아, 씨발. 한 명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아니? 이 무슨 일. 이제 슬슬 도약 돌지 않냐?
도약은 보는데 일 그냥 안 뛰려고.
어. 어?
와우.
아이고.
와, 이거를.
어,
어?
이거 도약하면 되겠는데?
어, 응, 뺐다.
아, 혼자 죽었다 근데.
아, 안 죽는다.
트릭시
어?
죽는다.
죽었어.
어, 이러면은 좀 안 좋은데.
어, 안 좋네.
<laughs>
근데 어차피 살았어도 못 갔어. 저거 투포 줘야 돼.
아, 그건 그래. 근데 살아있는 거랑 죽은 거랑 좀 의미가 커지니까.
어차피 다를 거 없어.
첫눈을 내려줄게.
할 게 없어.
캐럴 플로가 지금 부활이라 가봤자 가봤자 그냥 도계자야 도계자.
그래서 그냥 공지다 끝났네. 못 막는다 저거.
아, 방치, 방, 체방.
루시가 저거 이모도 방금 가가지고.
캐럴 있는데 할만하지 않을까?
한 턴이라 안 돼. 공지 같은 거면 캐럴이 좋거든. 한 턴 맞기에는 최적화라. 근데
호자라도 살아있었으면 모르겠는데 호자가 죽어서.
방어라서 타워 버리기가 안 돼. 무조건 한타 한 번 걸리면은 그대로 지면 끝이야.
들어가고.
아, 바이킹 정말.
걔네들 끝이야. 내가 막
아 근데 이 정도면 괜찮아. 쟤네 타워도 못 긁었잖아 별로.
그렇네.
응, 이 정도면은 안전하게 넘겼다고 보지. 과학이 문제지만.
눈보라링 찍어야겠다.
괜찮아요.
중앙에 드래기가.
나 청년 내 쪽에서 한타 안 걸게.
우리가 한타 걸 입장이 아니야.
혹시라도 막 좋은 각 나와도 나 솔직히 나 한타 거는 게 무섭긴 해.
중앙 시야는 밀어야 된다 근데 이거 트루퍼 보려면.
아, 근데 이거 드래기가 있어가지고 라면 라인이
그냥 한 턴 세게 밀어야 돼. 너네가 원딜끼리 뭉쳐가지고. 지금 거 그냥 앞으로 나가서 미는 겨. 그래서 한 턴 이렇게 미니언 웨이브 우리 것만 쌓아두면은 자연스럽게 앞까지 밀리게 돼 있어.
스캐닝 찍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케니스 다운 돼주세요.
나 떨어졌어.
한 턴 봐야 돼. 한 턴 걸어야 돼.
케니스 중앙. 나 패시브 터졌다. 좆됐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우 씨. 어! 야, 잠깐만, 이거 같이 말하면 안 되는데. 아.
아씨.
이런 어쩔 수 없군요.
안 풀렸구만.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어? 마이 컨트롤 붙었다. 어, 풀렸다. 안돼.